우리 신앙인의 삶의 기준을 말하자면 사랑의 종교라고 얘기하는 기독교 이름에 걸맞는 사랑의 사람이 되어야 되겠는데, 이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주님의 제자가 되기 위한 조건이 아니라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라고 한다면 마땅히 사랑하며 사는 것이 우리 삶이어야 됩니다. 이게 주님의 가르침입니다. 오늘 원수를 사랑하라 이렇게 주님이 말씀을 하셨는데, 지금이야 교회나 목사가 원수 사랑하라고 설교하는 것은 설교할 만한 주제고 기독교 가르침의 핵심이라고 생각을 합니다마는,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실 때 당시 상황은 달랐습니다. 당시 이 말씀을 들은 제자들과 무리들은 야, 저분 제정신 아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말씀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당시 회당에서 유대교나 랍비들이 가르치는 말은 내 이웃은 사랑하고 내 원수는 미워하라 이렇게 가르쳤기 때문에 이게 정상적인 가르침이라고 생각을 한 거죠. 그런데 원수를 사랑하라? 이 말은 정상적인 생각을 가진 사람의 가르침이 아니었다는 생각을 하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 말씀은 어떤 랍비도 어떤 철학자도 가르친 적이 없는 말씀이었습니다. 세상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로서 예수님은 누구도 하지 않았던 말씀으로 우리 인류 역사의 새로운 장을 열었던 거죠. 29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의 입뺨을 치는 자에게 젖밤도 돌려대며 네 겉옷을 빼앗는 자에게 속옷도 거절하지 마라. 그리고 31절에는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이죠. 근데 여러분, 오늘 제가 여러분의 뺨을 한 대 때리겠습니다. 이제 왼쪽 뺨을 맞으시겠죠. 다음 주에 오실 때는 제가 왼손으로 여러분 오른쪽 뺨을 쫙 때리겠습니다. 목사가 사람 치네, 이렇게 얘기하시겠죠. 근데 이 뺨을 치는 자에게 저 뺨도 돌려대라는 말은요, 여러분이 남들에게 선대를 하고 희생당하고 피해를 당해도 참을 줄 알아라 이 말도 있지만, 이런 자세를 계속 가지고 있으라는 거예요. 계속. 한 번만 뺨 때리고 난 뒤에 그 다음날 뺨 때리려면 또 때릴래? 이거 아니라는 거죠. 또 맞으라는 거예요. 겉옷을 달라는 사람에게 속옷까지 줘라. 속옷 달라는 사람에게 겉옷까지 주라는 말은 오늘 줘서 내일 또 달라고 하면 내일 또 주라는 얘기죠.
저는 이 말씀을 볼 때마다 계속이라는 말씀이 생각이 납니다. 계속. 한 번만 하는 게 아니라 계속하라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 이 말씀을 볼 때마다 저는 이 보복과 복수라는 단어를 생각합니다. 우리 인간은 분노하고 괴로워하고 그러면서 복수를 꿈꾸는 것이 우리 인간입니다. 세상은 보복과 복수를 구별합니다. 이 보복은 자기 감정을 실어서 자기가 피해를 당한 만큼 가해자에게 피해를 안기는 게 보복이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복수라고 하는 것은 내가 피해를 당한 것을 정당한 법과 절차에 따라서 그에게 대갚아주고 보상받는 걸 복수라고 한다. 그래서 이 복수는 법률적으로 정당하고 보복은 법률적으로 정당하지 않아, 이렇게 구별합니다. 그런데 우리 신앙인들은 이 보복과 복수는 용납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근데 자신도 모르게 우리는 이 보복과 복수의 칼날을 들고 서 있는 나를 가끔 보는 거예요. 앨리스 밀러라고 하는 교육 이론가는 이 기독교 가치관과 상관없는 말을 했는데, 그 뭐라고 했느냐면 무조건 용서하는 거, 가해자가 진심으로 반성하지 않았는데 무조건 용서하는 건 현실을 커튼으로 치는 것, 가리는 것과 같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억지로 용서하는 것은 피해자를 진실과 격리시키는 거다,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분명한 것은 우리가 분노하고 복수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다가도 자포자기도 하다가 또 복수할 수 있는 방법이 생각이 나면 그것이 가능하도록 음모도 꾸며보다가, 이런 게 우리 인간입니다. 무신론자라고 스스로 말했던 간디는 용서는 강한 자만이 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강한 사람. 그 말도 맞는 것 같아요. 약한 사람이 어떻게 용서를 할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해서든지 그에게 보복을 하거나 복수를 해서 갚아야죠. 강한 사람은 그런 것에 전혀. 근데 문제는 이 보복과 복수라고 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면 스스로 자신을 지옥에 가둬놓고 누군가를 미워하고 보복하려고 하면 그 사람에 대한 보복과 복수의 지옥을 하나 또 만들어 놓는 거예요. 그리고 또 누군가를 보복하고 복수하려는 마음을 갖는 순간에 또 우리 안에 지옥을 또 만들어 놓는 거죠. 스스로 지옥을 자꾸 만들어가면서 거기에 나를 가두어 놓고 사는 게 이 보복과 복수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이 보복과 복수가 누가 나한테 피해를 주고 뭐 칼로 찌르고 재산상 큰 피해를 줘서 이 보복과 복수를 하느냐? 아니에요. 우리 일상이 보복과 복수일 수 있어요. 제가 예전에는 집안에서 제가 손가락도 안 하니까 물 줘, 물 갖다 줘 이렇게 하다가 요즘에는 위기감을 느끼고 물 좀 먹을 수 있을까요? Would you please? 뭐 이렇게 합니다. 근데 물을 안 갖다 줘요. 그래도.
뭐 당신이 손이 없냐 발이 없냐, 우리 집에 물이 떨어졌냐. 그 말은 네가 갖다 먹어라 이거죠. 지금까지 내가 대우받던 것과 다르다 이런 생각을 갖는 순간에 목사인 저도 언젠가는 보복하리라, 복수하리라 이런 생각을 갖는 거예요. 길을 가다가 내가 보복의 기회를 만났어요. 복수할 수 있는 찬스를 제가 맞이했습니다. 복수를 했습니다. 어떻게 했느냐? 혓바닥을 내밀었습니다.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복수니까. 근데 제가 혓바닥을 내미는 순간에 그 앞에 우리 교회 권사님이 그걸 처음부터 끝까지 보고 있었다는 걸 몰랐어요. 그래서 제가 참 나쁘끄러운 보복을 하고 복수를 했던 적이 있었는데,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우리 일상생활 속에서도 이 보복과 복수가 늘 만연되어서 우리 습관처럼 내 생활 속에서 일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남편이 아내가 나에게 어떻게 했다, 직장 상사가 또 혹은 부하가 어떻게 했다, 여기에 대한 상응하는 조치를 합리적이고 그리고 이성적으로 조직이나 또 순서에 따라서 하는 것이 아니라 보복의 마음으로 그 일을 시작하는 경우들이 있다는 거예요. 친절한 금자씨라고 하는 영화가 있습니다. 최민식이라고 하는 백선생이 어린이집 선생님이에요. 원장이죠. 아주 나쁜 짓을 많이 했습니다. 근데 이 친절한 금자씨가 이제 감옥에서 나와서 그 백선생에게 복수를 완성한다는 영화가 이 친절한 금자씨라고 하는 영화의 줄거리입니다. 저는 이 영화를 하도 유명하다고 그래서 제가 봤는데, 영화가 끝나고 난 뒤에 그 찝찝함을 털어낼 수가 없었어요. 근데 그 마지막에 이영애라고 하는 분이 그 복수를 완성하고 난 뒤에 이런 얼굴 표정을 짓습니다. 웃음과 울음이 뒤섞인 얼굴 표정이죠. 그 친절한 금자씨가 어쩌면 복수에 성공했을지는 몰라도 저는 생각에 그 영화가 끝나고 그 이후에 이 친절한 금자씨라고 하는 분이 감옥에 있을 때보다도 더 괴로운 삶을 살지 않을까? 이런 걱정을 해봤습니다. 복수하고 보복했을 때 내 마음의 시원함과 통쾌함은 있을런진 모르나 도리어 내가 그 미움을 실현해내고 그 미움을 어떤 형상으로나 어떤 결과물로 만들어냈을 때 내 안에서 느끼는 자괴감, 괴로움 이런 것 때문에 이 친절한 금자씨는 울음과 웃음이 뒤섞인 그 얼굴 표정으로 영화를 끝냅니다.
이 보복과 복수라고 하는 것을 금하기 위해서 우리 인간들은 그러면 어떤 처신을 해야 되느냐? 우리는요, 상대방이 뭘 우리에게 했느냐를 따지고 보면 늘 보복하고 복수하게 돼 있어요. 그보다 우리가 그들의 입장에서 바라보고 생각하는 일을 습관처럼 가져야 됩니다. 연세 많으신 노부부를 만나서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면 처음 젊었을 땐 사랑해서 결혼했다가 아이 키우면서 뭐 좀 살아보려고 아둥바둥 하다가 갈등하고 싸우고 그러다가 나중에 50년씩 이렇게 사시고 난 뒤에 이렇게 아내를 보거나 남편을 볼 때 그분들이 갖는 마음이 어떤 마음이냐고 물어보면 대부분 불쌍하다라는 마음이 든다는 거죠. 우리 아내가, 우리 남편이 참 불쌍하다. 평생 저렇게 고생하고 평생 저렇게 애썼는데 불쌍하다는 거예요. 그렇게 노부부가 갖는 이 불쌍하다라고 하는 마음이 어떻게 보면 저는 이 사랑의 마음보다 한 차원 더 높은 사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그분의 입장을 헤아릴 줄 아는 게 어떻게 우리의 삶에서 이 보복과 복수 없이 살 수 있는 행복한 삶으로 영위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하나님이 하나님 입장에서 만약에 우리를 생각하셨다고 한다면 우리는 다 죽어 마땅합니다. 소돔과 고모라와 같이 유황불의 진노를 받거나 노아 홍수 때처럼 불로 물로 다 쓸려가야 되는 사람들이 하나님 입장에서 보면 우리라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 입장에서 우리를 생각하지 않으시고 사람 입장에서 하나님은 생각하셨어요. 상대편을 위주로 생각을 하셨기 때문에 당신 아들도 내어놓으셨고 그 아들이 십자가에 달려 죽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생명을 허락하신 이 사건은 하나님 입장에서 생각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 인간 입장에서 하나님은 생각하셨다는 증거입니다. 그래서 이 상대편의 입장에서 생각하는 것은 우리 습관을 넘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본능을 뛰어넘는 우리의 판단과 행동을 할 수 있는 동력이 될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심리학자들, 성경학자들, 철학자들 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인간이 원수를 사랑하라고 하는 거 애시당초 불가능한 일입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불가능한 이야기를 하시면서 우리에게 그 예수님은 이 이야기를 하시면서 너희들 이제 내 얘기 들었으니까 다 원수를 사랑하는 사람이 될 거야, 이렇게 믿으셨겠어요? 아니에요.
예수님은 그 말씀을 하시고 우리에게 늘 솔루션을 주세요. 해결책을 주시는데 그 해결책이 뭐냐면 36절입니다. 너희 아버지의 자비로우심 같이 너희도 자비로운 자 되라. 아버지처럼 되라 하는 거예요. 그 아버지의 어떤 면, 자비로우심 닮아라 하는 거예요. 우리가 닮을 수 있기 때문에 닮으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 받았잖아요. 그 하나님의 형상이 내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닮을 수 있기 때문에 아버지처럼 자비로워라. 이 기독교인의 성품이라고 하는 것은요, 그 성품의 출발이 하나님의 성품이 기독교인의 성품의 출발지예요. 출발지. 그리고 종착역이 어디냐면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하나님의 성품으로 출발을 해서 하나님의 성품으로 가는 게 우리 기독교인의 성품의 완성인데 이게 시작과 끝이에요. 동양의 윤리는 하나님의 성품이 아니라 주로 인간이 갖는 측은지심, 여기서부터 출발을 해서 넓을 인, 인과 효입니다. 이게 동양의 윤리예요. 그러나 우리 기독교의 윤리와 우리 신자들의 성품은 하나님의 윤리와 하나님의 성품에서 출발해서 그 종착역이 결국 하나님의 성품과 하나님의 종착역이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했을 때는 결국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사람, 이겁니다. 아버지처럼 자비로운 사람 되는 것, 그게 하나님의 성품을 닮는 거죠. 근데 우리 기준으로 볼 때 우리가 사랑할 만한 사람이 많으냐 했을 때 여러분, 많지 않습니다. 원수까지도 사랑하라 말씀하셨는데 내가 원수가 누가 있나 한번 생각해 보시면 의외로 많습니다. 원수들. 그 사람들을 생각하면 자신을 위해서 사는 사람들은 갚아주고 싶은 마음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우리가 비참해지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뭔지 아십니까? 우리 사람이 가장 비참해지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다른 사람들에게 내가 지배받고 있다는 생각이 딱 드는 순간에 한없이 비참해져요. 또 다른 사람을 지배하는 사람들은 그럼 비참해지지 않느냐? 똑같이 비참해집니다. 사람을 지배하고 조종하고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묵시적이건 말로 하는 것이건 사람을 지배하고 조종하는 것은 지배받고 조종받는 사람들도 비참하게 만들지만 지배하고 조종하는 사람들도 비참하게 만들어져요. 사람은 누구로부터 지배를 받느냐 하면, 물론 우리는 그리스도인들이기 때문에 예수님으로부터 지배받아야 됩니다. 예수님이 나의 마스터입니다. 주인입니다. 이렇게 말하지만 우리 사람이 누군가로부터 덕을 받거나 또 혹은 그의 고매한 성품을 보는 순간에 향친하는 삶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닮아가고 그분의 모습을 흠모하면서 그분의 뜻을 따라 사는 이런 것들이 건강하고 건전한 닮음이고 그게 그분의 삶에 의해서 조종받는 거죠. 그런데 그게 아니라 어떤 목적을 가지고 음모를 꾸미면서 또 혹은 목적을 가지고 어떤 사람을 특별하게 조종을 하거나 통제하면서 줄을 세우는 일들, 이런 것들은 결국 결론은 뭐냐? 사람을 비참하게 만드는 겁니다. 그리고 또 비참하게 만드는 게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 다른 사람들을 너무 신경 쓰고 살면 비참해집니다. 여러분이라고 하는 정체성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면서 사는 사람들은 괜찮지만 이 다른 사람들을 너무 신경 쓰면서 살기 때문에 이 비참해지는 거예요. 내가 왜 이렇게 살았나? 특히 한국 분들은 다른 사람들의 시선을 굉장히 의식하는 아주 독특한 성품이 있는 분들이 한국 분들입니다. 그리스도인이면 더 하겠죠. 내가 목사인데, 내가 장로인데, 내가 권사인데, 내가 이렇게 해서는 안 되지라고 하는 다른 사람의 시선을 신경 쓰는, 그래서 내 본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것이 아닌 가식적이고 허위로 꾸며진 행동을 하는 그리스도인들이 많아질 수 있어요. 많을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 보세요. 아무리 거센 태풍이 불어도 수만 미터 바닷속으로 내려가면 아무런 미동이 없대요. 태풍이 불고 바람이 불고 비가 억수같이 오더라도 비행기가 떠가지고 몇천 미터 상공 위로 올라가면 조용하고, 비가 오기커녕은 너무 잔잔한 구름바다가 그 위에 펼쳐져 있죠. 그것처럼 우리가 다른 사람의 행동이나 생각이 폭풍우가 분다고 거기에 지배를 받고, 바람이 분다고 거기에 지배를 받고, 비가 온다고 거기를 지배받지 마시고 수천 미터 상공으로 올라가세요. 수만 미터 바닷속으로 여러분의 마음을 가지고 내려가세요. 지배받지 마시고 신경 쓰지 마세요. 그렇게 다른 사람에 의해서 지배를 받거나 좌우되면 여러분 행복할 수 없습니다. 기쁨 얻을 수 없습니다. 그 사람만 보면 화가 나면 여러분은 지금 그 사람에 의해서 지배받고 있는 거예요. 주님은 그런 상태에서 벗어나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원수를 사랑하라고 하는 말씀은 다른 사람을 위해서 하신 말씀이 아니라 나를 위해서 하시는 말씀이에요.
어떤 분들은 또 원수를 사랑하는 말을 아주 감상적으로 해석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 감상적으로 해석한다는 말은 뭐냐면, 내가 그분을 사랑하면 그분도 나를 사랑할 거다, 내가 그분을 사랑하면 그분도 내 마음을 이해할 거다라고 하는 생각. 이 감상적인 해석이에요. 아니에요. 그렇지 않습니다. 저희 목회자들은 그런 경험을 무척 많이 합니다. 제가 목회적인 관심과 목회적인 지도를 특별히 많이 했는데 교회를 떠나거나 목회자를 비난하는 그런 경우들을 도리어 많이 봤어요. 목회자들도 감상적인 해석을 할 수 있는 여지가 굉장히 많거든요. 내가 특별히 그 사람에게 신경을 많이 썼으니까 그 사람은 거기에 걸맞는 신앙생활을 할 거다, 거기에 걸맞는 신앙의 성장을 이룰 거다, 이런 기대를 감상적으로 하는 거죠. 근데 그게 안 된다는 거죠. 단언컨대 그렇게 감상적으로 생각하는 것은 결코 현실적이지 못합니다. 그리고 변화시키지 못하는 경우들도 많으니까 여러분, 사랑하면 그냥 사랑하는 것으로 끝내세요. 그게 지혜로운 겁니다. 근데 저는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우리 사람이라고 하는 존재는, 인간이라고 하는 존재는 다 사랑해야 되고 사랑받아야 되는 존재라고 하는 것에 분명한 원칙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게 가장 좋은 해결책이에요. 우리 부모가 나를 사랑한다. 그 사랑한다는 것을 저는 여러분들이 자식을 위해서 기도하는 일, 축복하는 일, 그걸 통해서 표현하시라는 거예요. 그렇게 될 때 그 아이는 곁길로 가지 않습니다. 왜? 우리 아버지가 나 사랑하고 나 믿고 있으니까. 늘 부모님이 잘못되게 아이들을 잘못된 길로 가게 하는 경우들 제가 이렇게 보면, 야, 니네 형은 SK야. 어디 유명한 K고등학교 나와서 유명한 서울대학 갔는데, 야 이놈아, 너는 똑같은 머리 가지고 태어나서 똑같이 공부시켰는데 너는 왜 이거밖에 못하냐. 이 말 한마디가 그 인생을 완전히 망칩니다. 그렇게 망치는 제 친구들 많이 봤어요. 물론 완전히 망치지 않고 그가 그걸 극복하고 넘어서는 것을 제가 봤지만, 이런 비교와 이런 사랑 없음으로 우리 아버지는 나를 인정하지 않는다는 말 한마디가 그 아이 인생을 망치는 거지요. 감정이 담긴 체벌이 그 아이를 망친다? 아니에요. 누군가가 나를 사랑하고 있고 그 사람이 나를 사랑하고 있다는 확신만 있으면 어떤 것을 당해도 그 아이는 극복해 나갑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라고 가르친 이유이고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야 되는 이유입니다. 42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를 보지 못하면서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형제여 나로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할 수 있느냐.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라. 그 후에야 네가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를 빼리라. 이 말씀을 가지고 저는 두 가지만 얘기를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하나는 들보라고 하는 것은 나무 기둥이에요. 원래 단어는 나무 기둥. 그리고 티는 나무 조각입니다. 근데 이걸 우리가 번역을 할 때 나무 기둥과 나무 조각을 들보와 티로 번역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나무 조각이 우리 눈 속에 들어갈 수가 없죠. 그만큼 크기 때문에 나무 조각, 나무 기둥 다 들어갈 수 없습니다. 그런데 그걸 티와 들보로 번역이 됐다라고 하는 거고요. 타인을 비방하지 말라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오늘 37절에도 비판하지 말아라. 그러면 너희가 비판받고 정죄하지 마라. 그러면 너의 정죄가 이루어지간다. 그리고 용서해라. 그러면 네가 용서받는다. 그 얘기죠. 근데 오늘 이 말씀은 분명하고도 확실한 교훈을 우리에게 줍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우리 인간은 편견이요, 자기만 가지고 있는 이 편견을 가지고 생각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자기는 나는 나면서부터 공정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잣대로 생각하고 판단하죠. 그리고 다른 사람이 실수하고 허물이 드러나면 은근히 속으로 어떤 생각을 가지냐면 잘 됐네, 내가 저럴 줄 알았다. 이게 인간의 마음이에요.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먼저 우리는 나는 됐다, 나는 완전하다, 난 늘 판단이 옳다라는 생각 버리셔야 됩니다. 자기가 의롭다고 믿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이 교만이 자리 잡은 사람들은 판단과 정죄의 앞잡이가 됩니다. 또 어떤 분들은 이런 말도 하죠. 그래, 나 부족하고 나도 잘한 건 없는데요. 하지만 저 사람은요, 안 돼요. 어떻게 저럴 수 있습니까? 이게 우리 사람들이 자주 하는 말 중에 상투적인 말입니다. 나도 부족하고 모자르지만 저 사람은 안 돼요. 어떻게 저럴 수 있습니까? 이런 논조의 이야기를 우리가 얼마나 많이 합니까? 그것도 안 된다는 거예요. 그 마음 속에는 지금 자기 모습에 만족하고 있다는 거죠. 나는 됐다 이렇게 말하면 다른 사람에게 비난받을 터이니까 그렇게 말하지 못할 뿐이지 마음속으로는 내가 됐다 이런 생각을 하기 때문에 나도 모자르지만 부족하지만 저 사람은 안 돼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13장에 보면 사랑은 오래 참고 온유하고 시기하지 않고 자랑하지 않고 교만하지 않고 무례히 행치 않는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저는 그게 사랑의 속성도 말하는 것이지만 우리 신자들의 성품에 내가 옳은지 그른지를 체크할 수 있는 리스트라고 생각합니다. 체크리스트예요. 난 오래 참고 있는가? 체크해 보세요. 난 무례히 행치 않는가? 체크해 보세요. 나는 온유한가? 체크해 보세요. 내 삶을 체크할 수 있는 체크리스트가 고린도전서 13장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 빼어야 하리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를 빼라. 그 후에야, 우리 같이 이 말씀만 읽어볼까요? 한번 노란 글씨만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를 빼라. 그 후에야 네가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를 빼리라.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오호, 새로운 걸 하나 발견했습니다. 뭘 발견했느냐면, 눈 속에 들보가 있는 사람이 들보를 뺀 다음에 눈 속에 티가 있는 사람이 티를 빼주라는 거예요. 내 눈에 들보가 있어요. 들보를 먼저 빼고 밝히 본 후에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를 빼줘라 하는 거예요. 그럼 반대로 얘기하면 내 눈 속에 있는 티가 있고 저 사람 눈에 들보가 있어요. 근데 그 사람이 들보를 빼고 난 뒤에 나한테 와서 티를 빼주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야, 네가 네 주제에 네 들보 뺐다고, 야, 네가 나의 눈에 속에 티를 빼? 웃기지 마라. 니까짓 게. 이렇게 그 사람이 내 눈에 와서 티를 빼는 것을 억셉 안 하는 거예요. 받아들이질 못하는 거죠. 그런데 성경은 분명하게 얘기합니다. 들보를 가지고 있던 사람이 들보를 뺀 이후에 너에게 왔을 때 네 눈에 티를 빼려고 할 때 빼는 것을 용납하라는 거예요. 반대로 얘기하면. 근데 우리는 그런 일들 앞에 설 때, 야, 네 꼬라지도 그런데 감히 어디, 이렇게 말할 수 있잖아요. 위선자로 대하고 죄인으로 대하고 정죄하고 비난하면서 과감히 그 사람을 그냥 버려버리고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그 사람이 들보를 빼고 밝히 보고 난 뒤에 내 눈에 티가 있다고 말할 때, 그가 티를 빼주려고 할 때 용납하라는 거예요. 빼도록 허락해 주라는 거예요. 그 사람의 자격을 묻기 전에 빼주라는 거죠. 그 다음에 또 하나, 저는 여기서 한 가지를 또 발견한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 눈 속에 들보나 티가 있는 사람 안 된다는 거죠. 누구나 다 들보나 티는 빼야 된다는 거예요. 뭐가 됐든 들보가 있건 티가 있건 빼라는 거예요.
우리가 정말 이 사랑하는 주님의 말씀에 부합된 삶을 사느냐, 이걸 짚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마지막 이 읽은 말씀 중에서 이 48절 49절에 보면 집을 짓되 깊이 파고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사람과 같으니 큰 물이 나서 탁류가 그 집에 부딪히되 잘 지었기 때문에 능히 요동하지 못하게 하였거니와, 이런 말씀이 있는데, 우리 인생에는 여러 가지 탁류들이 우리 믿음의 생활을 위협하는 탁류로 우리를 무너뜨리려고 자꾸 다가옵니다. 여러분을 무너뜨리려고 하는 탁류가 뭔지 잘 생각하십시오. 오늘 주님은 이 탁류가 부딪혀도 내 말을 그대로 믿고 따르는 사람에게는 탁류가 부딪혀도 무너지지 않는 집을 건사하고 지킬 수 있다, 보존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탁류 앞에 흔들리지 마십시오. 세상의 시류 앞에 흔들리지 마십시오. 오늘 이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나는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내가 원수 사랑하는 거 그거 정말 힘들고 어려운 일이지만 내가 주님의 성품을 담고 하나님의 성품을 담는 일에 한 걸음 발자국을 띄어보겠다, 이렇게 결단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